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이제 다 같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이 세상에 가득 차네 하나님의 사랑이. 이 세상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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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가정에 가득 차네 하나님의 사랑이. 온 교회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쉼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소중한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가 예배하는 시간을 기억하게 하시고 예배하는 즐거움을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언제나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멋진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곧 눈보라가 몰려오겠어. 남극에서 썰매견들과 운석을 탐사하던 남극 탐험대가 강력한 눈보라에 휩싸일 위기에 처했어요. 위험한 눈보라를 피하기 위해 대원들은 헬리콥터를 타고 기지에서 탈출해야만 했어요. 다행히도 모든 대원들이 간신히 간신히 헬리콥터에 탑승했어요. 하지만 여덟 마리나 되는 썰매견들까지 탈 자리는 없었지요. 결국 대원들은 눈물을 머금고 썰매견들에게 약속했어요. 반드시 돌아올게. 그리고 대원들은 썰매견들을 남겨둔 채 남극을 떠났어요. 남겨진 썰매견들은 주인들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도 주인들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열흘이 지나도 주인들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남극에 남겨진 썰매견들은 몹시 춥고 배가 고픈 상태로 주인들을 하염없이 기다렸어요. 썰매견들이 떠난 주인들을 기다린 지 무려 백칠십오 일이 지난 후 드디어 대원들이 기지로 돌아왔어요. 대원들이 돌아오기까지 썰매견들은 주위의 동물들을 사냥해 먹으며 꿋꿋하게 기지를 지키고 있었어요. 오랜 약속의 기다림 끝에 만난 썰매견들과 대원들은 서로를 끌어안았어요. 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영화 에이트 빌로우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어떤 약속을 오랫동안 잊지 않고 변함없이 기다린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아요. 여러분은 누군가와의 약속을 아주 오랫동안 간직해 본 적이 있나요? 오늘 말씀에는 썰매견들처럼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지 않고 오래도록 간직한 사람이 등장해요. 그 사람은 바로 아브람이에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실 거라는 놀라운 약속이 담겨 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약속을 주신다면 여러분은 곧장 길을 떠날 수 있나요? 아마도 쉽지 않을 거예요. 삶을 나누던 친구들과 친척들이 많은 곳, 정들고 익숙한 고향, 삶의 터전을 영영 떠나버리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길을 곧장 떠났어요. 그리고 아내인 사래와 조카 롯, 그리고 그에게 딸린 모든 소유와 사람들을 데리고 약속하신 땅으로 떠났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믿음의 발걸음을 옮긴 거예요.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에는 다른 지역으로 가서 산다는 게 지금보다도 훨씬 더 어렵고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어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용감하게 길을 떠났어요. 도대체 아브라함은 얼마나 먼 거리를 이동했을까요? 아브라함의 고향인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 땅까지는 무려 천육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었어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 내려갔다가 다시 부산에서 서울로 다시 돌아오기를 두 번이나 반복한 것과 비슷한 거리예요. 정말 먼 거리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꿋꿋하게 믿으며 묵묵히 걷고 또 걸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도착했어요. 아브라함과 사래는 너무 기뻤어요. 하지만 아직 하나님의 약속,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하는 말씀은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는데 아직 아이가 한 명도 없었거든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계속해서 기다렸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변함없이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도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그래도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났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을까요? 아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때때로 더 이상 기다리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을지도 몰라요. 그럼에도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아브라함아, 이제부터는 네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할 것이다. 그리고 네 아내 사래를 사라라고 할 것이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각각 열국의 아버지, 열국의 어머니라는 뜻이에요. 아브라함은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을 소중하게 간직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아브라함이 백 세, 사라가 구십 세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뛸 듯이 기뻐했어요. 하나님, 약속을 이뤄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한 명의 아이였지만 아브라함은 실망하지 않았어요. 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었기 때문이지요. 과연 이 약속이 이루어졌을까요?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여러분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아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단지 이삭의 아버지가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모든 사람의 조상이 되게 하셨어요. 큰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고 위대한 이름을 주며 복의 근원으로 만들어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신 거예요. 여러분, 설교를 시작하며 들었던 남극의 썰매견 이야기를 기억하나요? 남극의 강추위와 배고픔 속에서 주인들을 기다리기란 무척이나 어려운 일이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약속을 굳게 믿고 꿋꿋하게 기다리는 모습이 마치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기다렸던 아브라함과 닮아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도 곧바로 이루어진 것은 아니에요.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아브라함은 아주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만 했어요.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실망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믿음을 지켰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아요. 특히 하나님께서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라고 하실 때, 가고 싶지 않은 곳으로 가라고 하실 때, 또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할 때 우리는 지치고 힘들어서 하나님을 저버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세요. 절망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아브라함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아브라함처럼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뜻을 간절히 구하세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을 지키는 어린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믿음으로 길을 떠났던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해요. 힘들고 지쳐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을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떠올리게 해주시고 믿음으로 그 말씀을 따라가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놀랍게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며 찬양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